원리셈 저자 해설 세 번째 초등 원리셈 해설이 되겠습니다. 어, 원리셈은 연습량이 적다. 아, 과연 얼마나 적을까? 원리셈은 연습량이 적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시중에 어떤 대표적인 책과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 기적의 계산법이에요. 비교하면 결과가 어떨까요? 당연히 적어요. 예. 얼마나 적은지를 좀 제가 책 쓰는 입장에서 보여드리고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 이제 한 단계 어떤 내용을 다루게 있는 한 하나의 이렇게 어, 매듭, 어, 꼭, 한 꼭지, 뭐 저희는 한 꼭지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그 중에 주제를 이 학년까지는 원리셈이 여섯 권으로, 개정판 원리셈이 여섯 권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삼 학년부터는 또 네 권으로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 사이에서 예전에도 여섯 권이었던 책을 줄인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학년 단계에 맞게 나누면서 예전에 있던 여섯 권, 여덟 권 중에 사고력 부분 제일 어려운 부분들 빼서 다른 책으로 개발하려고 지금 빼놓고 뒤에 있는 내용들을 재학년에 집어넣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네 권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이 학년까지는 여섯 권이니까 양적인 문제를 크게 제기할 이유가 별로 없고요. 삼 학년부터는 이제 양이 줄어들었다 이거죠. 그래서 아, 그렇지 않아도 원리 위주로 하는데 기적의 계산법처럼 연습 위주로 한 책하고 비교하면 연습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 이렇게 말씀들을 하셔서 어, 그 부분에 대한 어, 같이 한번 봅시다 뭐 이런 거죠. <laughs> 실제 적어요. 자, 보면 삼 학년에 곱셈에 제일 처음 배우는 부분, 어, 앞에 세 자릿수 덧셈 뺄셈은 어, 일단 넘어가고 두 자리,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에 대해서 문제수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곱셈을 처음, 어, 구구단 넘어가서 곱셈을 처음 배우는 부분이니까 중요한 부분이 될 테고, 이런 부분의 양적인 문제는 매우 중요하죠. 먼저 그 중에 두 자리 곱하기 한 자릿수. 기적의 계산법을 보면 기적의 땡땡땡 했지만 이거 예의상 그렇게 한 거고요. 예, 기적의 계산법 좋은 책이고 어, 대표적인 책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 뭐 이렇게 하고 언급한다고 해도 기적의 계산법에 대해서 전혀 폄훼할, 폄훼할 이유도 없고 어, 그냥 객관적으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받아올림 없는 곱셈. 받아올림 없는 곱셈이 보니까 첫 번째 단원에 사십팔 문제 오 일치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받아올림 있는 곱셈은 사십 문제 십 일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총 육백사십 문제입니다. 어, 원리셈 설명을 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겠지만 받아올림 없는 곱셈에서 사십팔 문제, 있는 곱셈에서 사십 문제가 되는 건 전 이해는 가요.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이런 문제인데 십일 곱하기 육의 계산이라든가 십이 곱하기 삼의 계산이라든가 요렇게 해서 곱셈해서 두 자리가 안 나오는 곱셈이에요. 즉 구구단으로 한 자리마다 다 해결이 되는 곱셈이죠. 그래서 너무 빨리 쉽기 때문에 빨리 끝나니까 충분히 풀어보게 할 필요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의도에서 차이가 좀 나, 나요. 자, 어떻게 나느냐? 원리셈은 첫 번째 첫 단원에서 받아올림이 없거나 한 번 있는 곱셈을 같이 다뤄요. 같이 다루면서 이십팔, 이십이, 이십이, 이십삼, 삼십사 문제 수도 좀 들쑥날쑥한데 원리셈이 원리 있는 부분에서 들쑥날쑥한 건 어떤 규칙을 사용하느냐, 어, 또는 어떤 원리를 그림과 함께 하느냐, 목표가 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마저 똑같게 하려면 페이지가 너무 늘어나고, 어, 공부해야 되는 양이 실제로 늘어나요. 음, 이렇게 살펴야 되는 규칙들이 늘어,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어, 개정 원리셈은 페이지로 모두 하루에 세 페이지씩 풀게 정량화했습니다. 그전에는 그렇지 않았었는데 어떤 주차는 이 일, 어떤 데는 삼 일, 어떤 데는 사 일 뭐 이렇게 했었는데 다 정량화했어요. 정량화 한 게 문제 수로는 차이가 좀 나는 거예요. 예, 그런데 큰 특징은 뭐냐면 바다올림 없는 곱셈이 시간적으로 봤을 때 비슷한 양을 공부한 효과가 있을 수 있게 사십팔 문제가 되고 사십 문제가 되게 했지만, 저는 바다올림이 없는 걸 굳이 이렇게 많이 연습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바다올림이 한 번 있는 것과 함께 원리를 배우면서 문제수도 그닥 많지 않아요. 예. 확인하고 한 번 있는 곱셈, 두 번 있는, 아까 바다올림 한 번, 두 번으로 넘어가기 위한 자리 맞춰서 연습하고 이런 원리만 짚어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의 양은 좀 적어요. 그 다음에 본격적인 내용인 이제 바다올림 두 번, 여기서도 바다올림이 생기고 뭐 칠십이 곱하기 팔 이런 게 이제 여기서도 십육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서도 팔, 칠에 오십육 이렇게 올라가서 계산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경우죠. 바다올림이 두 번 있는 곱셈은 이십삼, 삼십칠, 삼십육, 이십팔, 십 자연스럽게 문제가 늘어났죠. 왜? 일부러 의식을, 아, 일부러는 아니겠지만 책을 쓰면서 의식을 했을 거예요. 어, 얘는 연습을 좀 해야 돼. 얘는 그림들 가지고 이렇게 원리 알아봤으면, 여기에서 원리 알아봤으면 여기는 연습 좀 할 수 있는 스타일의 문제를 내야 돼. 그렇게 <clears throat> 어, 접근이 됐을 거고, 마지막은 문장제이기 때문에 문장제는 많이 담기가 힘들죠. 그래서 문제도 읽어봐야 되고 시간은 크게 차이가 안 날 거예요. 그래서 어, 열 문제로 이거는, 그리고 또 하나는 시간이 더 적게 걸린다 해도 얘는 한 주의 공부에 있어서 마지막 해소의 의미가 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다양한 연습이에요. 연습이 목표가 됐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한 것보다 문제수가 확 늘어나서 마지막은 또 어떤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형태가 생각하거나 이렇게 해서 사-, 아니면 그런 해소의 차원이거나 했을 것 같아요, 의도가. 근데 어쨌든 문제수는 앞에보다는 쫙 늘어난 게 보이고, 마지막 집중 연습은 얘가 사십 문제, 사십팔 문제였으면 얘보단 많고 얘에 미치지 못하지만 사십이 문제 정도로 어, 정하고 오 일을 하도록 했네요. 개정 원리셈은 요 부분이 이제 특징, 특징이 되는 부분입니다. 어, 연습이 좀 부족하다라고 이제 지적받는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한 꼭지, 한, 한 꼭지, 한 꼭지, 그러니까 한 주제의 매듭, 한 주제의 매듭마다 이렇게 집중 연습을 할 수 있는 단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수를 보니까 육백삼십삼, 육백사십인데 저는 이게 요렇게만 봤을 때 육백삼십삼이 문제가 적으냐? 아니, 사실은 연습량이 더 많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왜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비중이라는 의미로 보면 원리를 배우고 배우는 문제의 연습량이 육백삼십삼이다. 첫 번째. 두 번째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받아올림 없는 곱셈을 이렇게 하는 건 어, 기적의 계산법이라는 책의 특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 그렇게, 아니, 그렇게 공부하면 안 된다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원리셈에서 선택하고 있는 것은 이 부분에 비-, 대한 비중을 줄이고 집중할 수 있는, 진짜 집중해야 되는 부분에 집중할 수 있는 구성을 했다라고 이해하시면 얘보다 얘가 결코 적지 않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바로 뒤에 <laughs> 살펴보시면 얘는 연습하는 게 또 나옵니다. 예, 그래서 적은 게 맞아요, 사실은. 절대적으로도. 자, 두 자릿수, 세 자릿수, 한 자릿수의 문제수 비교해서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그 다음 내용으로 이제 두 책 다 만나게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세 자릿수와 함께 또 종합 연습을 하거든요. 이만큼. 한 사백 문제, 오, 사, 이십, 사백 문제 가까이 되니까 한 이백 문제 <laughs> 가까이 차이가 엄청나게 나는 거죠. 예. 그래서 아까 제가 오, 결국은 차이가 안, 안 납니다. 이게 더 많은, 실제로 많은 거예요. 말씀을 드린 게 이제 여기서 민망해지는 상황인데 적어요. 예. 책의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기적의 계산법은 삼십 문제씩 열흘 이 주치 연습을 하고 삼백 문제가 됩니다. 어, 원리셈도 두 주 동안 공부를 하긴 하는데 원리와 함께 하는 거에서 이렇게 문제가 불가피하게 적은 부분이 있고, 연습하고 해소, 뭐 이게 아마 많이 칸을 채울 수 있는 규칙을 선택해서 문제를 만들었나 봐요. 사십 문제나 나온 거 보면. 그 다음에 집중 연습은 어, 문제수가 같네요. 삼십 문제씩 오 일. 그래서 결국 서른세 문제가 차이가 나고 하루에 약 세, 세 문제꼴로 차이가 나요. 그리고 얘는 여기서 또 하잖아요. 그죠? 종합연습에서 또 다루니까 문제수가 차이가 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아까 비중 말씀도 드렸지만 세 자릿수의 계산은 두 자릿수하고 알고리즘이 똑같거든요. 받아올림 있는 거 한 번 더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음, 알고리즘의 변화가 생기는 한 자리 곱하기 한 자리에서 두 자리로 갈 때 아이들이 제일 많이 어려움을 겪어요. 그리고는 이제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어렵긴 하지만 두 자리와 세 자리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두 자리에 좀 집중하려고 했고, 그 다음에 원리들을 통해서 왜 그렇게 되는지 알고 공부를 하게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 차이 나는 연습량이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똑같이 연습시키려고 하면 책이 어마어마하게 두꺼워져야 되고 원리도 이렇게 막 쪼개서 하고 의도들 담고 학습 그렇게 하고 연습은 또 연습대로 시키고 그렇게 책을 만들 수는 없죠. 이 책의 특징을 살려서 만들고 연습은 부족하다면 기적의 계산법이나 뭐, 뭐 많이 있죠, 그죠? 무슨 책들 무슨 책들 제가 언급은 기적의 계산법은 여기 언급했으니까 하지만 다른 연, 연습하는 책을 어, 요거 뒤에 원리셈 뒤에 하거나 아니면 약한 부분만 하거나, 또 하나 원리셈만 가지고도 충분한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 예. 왜? 수학 공부는 얘가 끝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하고 교과 공부를 하든 뭐 문제집으로 공부를 하면 연산은 감이거든요. 수학은 감이에요. 그래서 연산으로 만, 연산 학습을 통해서 만들어 놓은 기본기가 다른 공부하면서 기초와 기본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얘기는 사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리셈과 같은 학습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 전략이 바로 선택과 집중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계속해서 많은 연습을 할 거냐, 아니면 딱 집중되게 하면서 원리를 파악하고 균형을 맞추어 갈 거냐, 이게 선택과 집중이 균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납으로 강해지는 연산인데 <clears throat> 이런 데에선 잘 못 느끼지만 나도 모르게 점차로 강하게 되는 실력이 되는 그런 연산학습을 추구하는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의 초등원리셈 쪽에 이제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오, 육 학년 부분과 예비중등 단계인데요. 육 학년 부분을 오 학년과 분리해 놓지 않았다, 않았다고 제가 이제 어, 저희 책 이렇게 중간에서 거래하는 어, 거래처에 어, 어떤 이렇게 얘기도 좀 듣기도 했어요. 그렇게 책 만들면 안 된다고. 갖출 건 갖춰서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근데 사실 저는 어, 실제적인 어떤 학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전문가예요. 그래서 모양새를 맞추기보다는 음, 실질적인 필요와 어, 어떤 학습 효율 이런 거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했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면, 자연수의 혼합계산은 오 학년 일 학기의 첫 단원으로 나오죠. 첫 단원으로 나오는 걸, 첫 단원으로 나오는지는 몰랐지만 어쨌든 이건 발표된 지가 얼마 안 돼서 그 개정 기획할 때 몰랐지만 오 학년으로 넘어간다는 건 결정이 됐기 때문에 원래 사 학년 내용이었거든요. 사 학년의 마지막에 배치합니다. 마지막에 배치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자연수의 계산을 사 학년 때 마무리하자라는 의미도 있었고, 두 번째는 오 학년, 육 학년 쪽에 들어갈 자리가 없었어요. 그러면 책이 좀 이상하게 균형이 사 학년에 세 권이 되고 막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내용은 사 학년에 하는 대신 제가 개정판을 쓰면서 어, 그 전보다도 더 쉽게 공부할 수 있게 신경을 되게 많이 써서 내용이 좀 내부 내용이 변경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어, 단원 단원 되게 연구를 많이 해서 쉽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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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습할 수 있도록 했으니까 얘는 사 권에 오 학년이 되었다 하더라도 사 학년 사 권을 구입해서 공부하는데 문제가 없고, 사 학년이 한다고 해도 쉽게 써놔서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약수와 배수, 그 다음에 이 권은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과 뺄셈, 약분과 통분 같이 하고요. 삼 권은 오 학년 이 학기에 나오는 분수의 곱셈과 분수의 나눗셈을 한 번에, 그 다음에 사 권은 소수의 곱셈과 소수의 나눗셈을 한 번에 배웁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왜 분수의 곱셈과 나눗셈을 한 번에 배우느냐? 알고리즘이 같기 때문이에요. 곱셈을 연습해 놓으면 나눗셈, 아까 제가 그 자연수의 나눗셈 공부할 때도 자연수의 나눗셈도 자연수의 곱셈 하고 나서 어, 곱셈 구구에서의 나눗셈을 공부하면 같은 논리이기 때문에 연습이 서로 되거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분수의 나눗셈은 딱 하나예요. 역수 써준다. 곱하기로 고친다. 곱하기로 고치는데 왜 따로 공부해요? 곱셈 배우고 나서 야, 나눗셈은 분모 분자 뒤집어가지고 곱셈 하는 거야. 그럼 그걸 왜 따로 합니까? 그죠? 소수도 마찬가지예요. 곱하는 거 나누는 거가 결국은 자릿수 맞추는 문제야. 근데 자릿수를 어떤 원리로 하거나 아니면 분수로 하면 사실은 다 똑같아. 분수 계산 분모끼리 십 거듭제곱 계산해놓고 자연수만 곱하면 돼. 그리고 자, 자리 맞춰주는 거야. 뭐 이런 논리, 같은 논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분수끼리 소수끼리 한 권의 책으로 묶어서 공부를 합니다. 교과서는 더군다나 이 분수의 나눗셈, 소수의 나눗셈 자체도 나누어져 있었어요. 개정판으로 바뀌면서 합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합쳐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교과서 보면서 이걸 왜 떨어뜨려 놔가지고 애들 더 헷갈린다고. 차라리 한 알고리즘으로 한번 배우고 마는 게 낫지. 그러고 나서 계속 실전, 실전, 실전 가야지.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는 뭐 교과서에서 합친 거는 저는 잘한 것 같고요. 이 학기에는 연산 단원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육 학년은 연산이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원리셈은 어떤 생각을 했느냐 하면, 아, 이렇게 끝나는데 아쉬워요. 맞죠? 육 학년에 그러면 공부하지 말라는 거냐. 그래서 그런 대안으로 예비중등, 예비라는 이름을 붙여서 중학교 원리셈을, 중등 원리셈을 개발한 것이 아니라 여기에 유리수의 계산을 이렇게 했다면 플러스 마이너스의 개념만 들어가면 유리수가 되고, 그 유리수에 대한 혼합 계산, 어, 혼합 계산인데 연산이라고 써져 있네요. 혼합 계산에 대해서도 연습을 해야 되고 할 테니 연결을 해서, 어, 그렇지 않아도 요즘에 이제 뭐 선행에 대한 부분이나 고민이 많은데 얘를 했으면 육 학년이 되어서 중등 선행을 하기 전에 이렇게 해놓자. 근데 방정식의 계산도 해놓자. 예. 그 대신 쉽게 공부하라고 음, 동영상 강의도 단원마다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해서 요렇게 하고 나서 종합적인 공부를 예비중등으로 넘어가서 같이 하자. 이것도 사실은 대상이 육 학년인 거예요. 물론 중학생들도 할 수 있죠. 기본기부터 하려고 하면. 예.
그리고 이제 다른 책들에서 선택하는 비와 비율이나 비례식이 들어가 있고 이런 부분은 내용이 없기 때문에 육 학년을 구성하기 위해서 불가피한데, 사실은요, 비율과 비율 비례식은 규칙과 함수 영역에 나오는 거로 반복 연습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연산이 들어가긴 하죠. 곱하기 나누기가 들어가긴 해요. 곱하기 나누기만 들어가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공-, 계산한다라는 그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걔는 그 규칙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계산을 막 해가지고 이게 연습을 해야 되는 차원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연산 자체는 이렇게 오, 육 학년을 좀 효율적으로 묶어서 가고, 중등을 중학교 공부에 필요한 중학교 내용을 아이들에게 공부해 보니까 실제 이제 특히 방정식은 그래도 얘 거치고 나면 할만한데 여기에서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서 이런 책이 좀 필요하겠다라고 이제 필요성도 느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고학년 쪽 연산 활용하는 데는 요걸 이제 참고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 이제 앱이 있고요. 어플리케이션, 모바일 앱이 있고, 어, 홈페이지 자료실이 있는데 이것들을 원리셈을 공부하면서 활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구글 플레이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으시고 나서 어, 도전 계산왕이라고 하는 집중 연습이 학습 목표인 어, 부분에 들어가면 초등 원리셈은 이 학년까지는 그게 하나씩 있고요. 그래서 오 주차로 구성되어 있고 삼 학년부터는 육 주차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두 개씩 들어가 있는데, 이걸 공부할 때 요 바코드를 앱에 있는 이 큐알코드 스캔을 눌러서 스캔을 하면 어, 이거는 이제 가입을 해야 사용할 수 있는데 가입하면서 개인정보 하나도 안 받습니다. 예, 아무것도 안 받아요. 전화번호도 안 받고 뭐 생년월일도 안 받으니까 그냥 구분할 수 있는 아이디만 있으면 돼요. 네이버로 가입하실 수도 있는데 네이버면 뭐 다음 카카오면 가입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도 개인정보 하나도 안 받아요. 그래서 구분을 위한 이메일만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어, 가입하시고 나면 얘 큐알코드 스캔을 하면 어, 저 시간을 체크를 해주고요. 이게 시작 누르면 이제 막 이렇게 하고 그래서 저희가 테스트 많이 해봤는데 아이들이 재미있게 해요. 그리고 이제 어, 평균 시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볼 수 있고, 평균 시간에 대해서는 앞으로 너무 타이트하게 만약에 이게 부작용이 있다라고 하면 어, 이 그래프들을 좀 만들어 보고 어, 평균 시간이 아니라 목표 시간이 될 수 있게 좀 조정을 할 생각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지금 개정판이 나온 지 몇 달 안 됐기 때문에 지금은 평균 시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이 부분은 활용 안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동영상 강의나 이런 거를 활용하시고요.
연산 챔피언은 연산 연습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자료실에 들어가면 아까 이제 연습을 다른 책으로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료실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학년별로 단계별로 어, 추가 연습할 수 있는 요 도전 계산항에 대한 문제가 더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책 구입하기는 좀 뭐하고 이걸 그래도 한 뭐 몇백 문제 정도는 연습해 봐야 되겠다라고 하면 이용하시면 아마 마무리를 더 어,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자료고요. 그 다음에 진단평가지라고 해서 이 진단평가지는 집에서도 활용할 수 있을 수도 있고, 뭐 학원이라고 하면 연산의 단계를 좀 봐야 되겠다라고 하면 이걸 활용을 하시면 학년마다 이렇게 연산이 아, 얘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되어 있고 어느 부분은 약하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진단평가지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초등원리셈은 음, 공부하는 과정부터 이런 자료 활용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연습량 작은 건 맞아요. 작은 건 맞는데 상대적으로 작은 거고 저는 이게 부족한 연습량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리고 네 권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권으로 되어 있으면 육 주 차니까 육, 사, 이십사, 다섯 달, 네, 다섯 달 정도 공부할 수 있는 분량이고, 그러면 연산을 만약에 꾸준하게 해야 되는 학생이다라고 하면 나머지 달을 계산 위주로 하는 책을 중간에 집어넣어서 연습도 되게 챙겨주시면 되고요. 일 년 내내 연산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전에 원리셈이 뭐 여덟 권으로 되어 있었다라고 해서 여덟 권이면 거의 일 년 가까이가 커버가 된다. 근데 저는 그게 좀, 음, 더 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차라리 꼭 필요한, 그 다음에 더 압축되어 있는 페이지마다 연습량도 늘었거든요. 구원리셈에 비해서. 그래서, 어, 그런 쪽으로 이제 양적인 연습은 좀 보완되도록 했고, 그래서 이것도 부족하면 연습 위주의 또는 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한 부분만 그렇게 활용을 하시기를 권유합니다. 더, 저, 그건, 저는 그걸 더 권유해요. 어, 원리셈으로도 충분하다. 약한 부분 하자. 또 다른 수학 공부하면서 실전 연습은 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